여러분, 오늘은 페어리루 스케치북을 해볼 거예요. 자, 그러면 실내 이렇게 꺼내가지고 자, 이거는 자기 목소리 때문에. 근데 이거는 친구가 그려준 건데요. 이번엔 색칠을 해볼 거예요. 자세한 내용은 이따가 드리고요. 자, 일단 여기에는 빨간 머리색을 칠할 거예요. 인어공주를 하는 거죠. 자, 머리색은 예쁘게 칠해야 돼요. 이렇게 해가지고요. 머리 색깔 칠하는 게 엄청 오래 걸리네요. 어떤 친구가 손을 잘 못 그려서 이렇게 그렸네요. 웃지 마세요. 이거 그린 사람은 사진 찍는 사람 이름이 뭐였지? 로나입니다. 참 웃긴 사람입니다. 웃지 마세요. <laughs> 야, 웃지 마. 사진이나 찍어. 웃지 마세요. 저 화나면 진짜.
손이.
웃지 마세요. 사진이나 잘 찍으라고요.
사진이.
이거 벌칙입니다.
손이 너무 웃겨요.
아니까 손을 이렇게 잘못 그렸냐고. 아, 정말.
긴장돼서.
야, 잘 좀 찍어.
알겠어.
이거 진짜 올리는 거였어?
응.
자, 머리카락은 다 되었는데요.
Good.
자, 이번엔 노란색으로 어디를 하면 좋을까요? 여기를 해줄 거예요. 이렇게. 여기에다가 이렇게 해줄 거고요. 그리고 이 리본에는 핑크색을 해볼게요. 티는 별로 안 나지만 다른 색이니 한번 해볼게요. 자, 정말 안 되네. 아유. 자, 이것도 리본이 완성되었네요. 자, 이제 빨강색으로 입을 칠해줄게요. 자, 살색으로 얼굴을 칠해줄게요. 인어니까 조금 새카맣네요. 밖에서 많이 놀았나 봅니다.
자, 완성됐네요. 몸이랑 얼굴이. 자, 그러면 인어 꼬리를 해보겠습니다. 색칠해보겠습니다. 인어 꼬리는 연두색으로 해보죠. 이런 색은 참 희한하죠?
늘 괜찮다는 어머니의 인생에 물음표를 던져왔던 딸은 뇌 안에 앞에서야 어머니가 참던 고통을 알았습니다. 아는 처럼 언제나 괜찮다고 대답했던 어머니, 그 말처럼 정말 괜찮은 상태일까요?
자, 이제 허리를 할 건데 여긴 좀 진한 색으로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목걸이를 열쇠고리는 노란색이죠. 근데 별로 색칠이 잘 안 되네요. 팔찌도 노란색으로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색칠이 거의 다 됐는데요. 자, 이제 이 연두색 보셨죠? 이걸로는 이거를 이렇게 색칠해 줄 거예요. 근데 저 이거 모르겠어요 하는 친구는 그냥 막 색칠하세요. 자, 눈은 무슨 색으로 할지 고민되는데 보라색으로 해보겠습니다.
연골이 모두 닳은 오른쪽 무릎과 골반부터 틀어져 휜 왼쪽 다리의 수술이 진행됐습니다.
자, 다 되었는데요. 자, 이분은요? 여기 꽃입니다. 그러면 다음에 보죠.
손가락과 손목 교정까지 반복된 세월만큼이나 정말 기분 수술이었습니다.